네, 안녕하세요. 집에 관한 모든 이야기 하우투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어, 집을 관리하면서 관리비를 좀 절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이번에 조금 깜짝 놀랐어요. 저는 신경 안 쓰고 있었던 부분인데 어, 막상 아무것도 아닌 건데 그걸 적용하니까 저는 매월 십만 원 이상 절감이 됐거든요. 저랑 비슷하게 신경 안 쓰던 분들도 어, 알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우선은, 어, 관리비에서 가장 많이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게 우선은 전기, 그리고 통신, 그리고 가스, 수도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수도하고 가스는 좀 배제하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전기하고 통신 요금인데요. 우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전기랑 통신으로 나오는, 어, 요금이 뭐 한 백만 원 훨씬 넘죠. 어, 전기는 한 열다섯 개 계량기에서 전기를 저는 비용을 내고 있고요. 통신은, 통신도 많죠. 몇 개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 개인 핸드폰부터 인터넷, 통합 인터넷 설치한 것까지 해가지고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요금을 그전에는 신경을 안 썼었는데, 어, 얼마 전에, 어, 저희 이제 새로 신축한, 어, 건물에 전기 요금을 임차인이 안, 임차인이 안 들어왔는데 한 달에 그냥 꽁돈으로 전기세가 뭐 한 이십만 원 이상씩 나가는 거예요. 이십한 오만 원 정도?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지? 하고 한번 알아보니까 참, 시-, 참 웃긴 게 우리 보통 상가 같은 경우에 계약 전력이 한 오 킬로미터 정도로 돼 있어요. 오 킬로미터 정도면 기본 요금이 한 삼만 원, 어, 삼만 원, 사만 원? 요 정도 합니다. 근데 만약에 계약 종별을, 어, 삼 킬로미터, 기본 주택용 삼 킬로미터로 하게 되면 육천 원인가? 기본 요금이 육천 원, 칠천 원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지금 상가가 비어있는 경우에 굳이 오 킬로미터 계약되어 있는 거를 유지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뭐 일 년 안에 이거를 다시 복구할 수도 있고 또 승합하는 것도 할 수도 있는데 선로만, 어, 처음 지을 때 들어오는 인입선 라인만 뭐 십 킬로미터가 됐든 오 킬로미터가 됐든 증설할 수 있도록 선을 굵기를 해놓고 제가 한전하고 계약할 때 오 킬로미터를 계약하거나 십 킬로미터를 계약하거나 삼 킬로미터를 계약하거나 이거는 그냥 신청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크게 비용이 발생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냥 시설은 두껍게, 전선, 인입 전선 두껍게 해야겠지만 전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계약 종별을 낮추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하게 인입 선언 해놨는데, 어, 실제로 한전이랑 계약한 거는 오 킬로미터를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상가가 들어올 때 오 킬로미터 정도면 그 사이즈에서는 적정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정도로 쓸 수 있게 해놨는데, 우선은 지금 상가가 비어 있잖아요. 지금 아직 임차인이 모집이 안 됐거든요. 근데 비어 있는데 한 달에 전기요금만 뭐 이십 얼마씩 나오니까 다섯 개 구좌거든요, 거기는. 그러니까 한 달에 한 오만 원, 사만 원 뭐 이렇게 기본 한 사만 원, 공용부까지 해가지고 한 이십만 원씩 전기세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너무 아깝죠. 그래서 그거를 이번에 주택용으로 삼 킬로미터로 바꿨습니다. 다섯 개의, 어, 오 킬로미터짜리를 삼 킬로미터로 바꾸면 그냥 바로 뭐 기본 요금이 삼만 원이라고 쳐도 육천 원, 칠천 원 주니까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이상이 절감이 되잖아요. 근데 그 다섯 개니까 한 십일만 원, 십이만 원, 거기다 공용부까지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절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이십만 원 정도 요금이 나온다고 했을 때 한 십오만 원 정도가 절감이 되고 한 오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저는 지금 상가가 비어 있다고 그냥 그것도 모르고 매월 그냥 그 요금을 냈던 거예요. 등신이죠. 바보 같은 겁니다. 신경을 못 썼던 부분이긴 한데요. 금방 나갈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바보 같은 행동이었는데 아쉬웠던 부분인 거죠. 아쉬웠던 행동이었는데 결론은 지금 이제, 어, 삼 킬로미터로 줄었고, 만약에 들어오는 분이 오 킬로미터로 증설하는 건 비용 없이 바로 증설 신청만 하면 되는 거니까 가능하고, 또 거기에 용량이 더 커가지고 만약에 십 킬로미터를 써야 된다. 그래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추가 전기 증설이 필요 없이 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선은, 어, 저 같은 상황이 지금의 공실로 되어 있는 상가들 많이 갖고 계실 수도 있잖아요. 임대인 같은 경우에 지금 공실로 갖고 있는 상가가 스트레스일 텐데 계속 관리비가 나가니까 비어 있는데, 그럴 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예를 들어 전기를 단전을 시키면 계량기를 띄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계량기 설치비가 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잠깐 뭐 단전시키는 거가 부담스럽다고 하면 언제든지 임차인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중간중간 불은 계속 켜줘야, 불을 켜놔야 또 들어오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전기를 아예 끊을 수가 없으니까 우선은 가장 낮은 계약 전력으로 교체하는 거를 추천을 좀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 그렇게 해서 한 달에 지금 그것만으로도 한 십만 원 이상 지금 절감이 되거든요. 또 공용부에 일반 제가 건물 갖고 있는 거에서 공용부의, 어, 전기가 오 킬로미터로 돼 있었어요. 그러면 일 년 소비 요금을 보면 이게 계약 종별을 낮춘, 낮추는 게 좋을지 아니면 유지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그냥 한전에 일, 이, 삼 번 지금 제가 옆에다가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이 한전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직접 이거를 공부하려고 하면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제가 멍청해가지고 잘 무식해서 잘 전 이해가 안 가니까 이럴 때는 굳이 제가 공부할 필요 없이 전문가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르잖아요. 그래서 일, 이, 삼 번 걸면 한전 담당자분이 엄청 친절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뭐 수십 번 통화해봤는데 수십 번 다 친절하게 대응해 주시니까 일, 이, 삼 번에 걸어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전기가 적절한 계약 종별로 돼 있는지 그리고 저의 상황에 맞춰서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이거 저 같은 경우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이번 기회에 알게 됐는데 생각보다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냥 비어있는 상가 그대로 관리비 내면서 스트레스 되고 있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은 제가 관리비를 지금 비어있는 상가가 있거나 아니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전기가 있는데 이게 적정하게 저가 쓰고 있는 용량이랑 맞게 요금이 나가고 있는지 체크 한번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저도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했다가 이번 기회에 아주 그냥 크게 제가 큰 착각을 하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첫 번째, 꼭 한전 담당자 일, 이, 삼 번 전화해서 내가 생-, 선택한 사용하고 있는 전기가 계약 종별이 적정한지, 그래서 더 줄일 폭이 있는지 없는지 이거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통신요금인데, 어, 통신은 보통 많이, 많은 분들이 그냥 핸드폰 바꿀 때 할인 받아가지고 사고 계속 바꾸잖아요. 주기적으로 삼십육 개월 뭐 이렇게 할인해가지고 바꾸고, 또 인터넷은 인터넷 요금대로 쓰고, 거기다가 뭐 가능하면 가족 할인해가지고 도-, 동일 통신사 써가지고 하면 할인이 좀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통 우리, 어, 핸드폰 가게에서 많이 상담을 좀 해주는데 실제로는 거기서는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것도 담당자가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케이티 인터넷 설치를 하시는 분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분이 중간 단계 엔지니어고 그 위에 팀장급들이 있습니다. 어, 지역 관할하는 팀장들. 근데 이 사람들은 실제로 케이티 소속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 자회사나 이렇게 따로 빠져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분들이 그 지역을 담당하면서 약간 요금이나 이런 거를 추천하고 요금제를 추천하고 자기 고객으로 모시려고 이렇게 영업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하고 한번 통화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안 되면, 어, 인터넷 신청할 때 그 오시는 분하고, 그럴 때 인터넷 요금하고, 어, 핸드폰하고 이것도 케이티 사이트에 들어가서 요금제를 직접 공부하셔도 되는데 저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잘, 저는 머리가 <laughs> 별로 안 좋아서 제가 직접 알아보려고 해도 잘 안 돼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것도 전문가한테 물어봐서 도움을 좀 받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 핸드폰을 저희 아이 것까지 해가지고 핸드폰을 세 개, 또 어머니 것까지 네 개, 거기다가 뭐 핸-, 인터넷 요금이 뭐 쭈르륵 나가는 것까지 해가지고 여러 개 쓰고 있으니까 뭐 사실은 이게 잘 어떻게 써야지 할인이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결합 할인도 뭐 집마다 결합하는 방식도 있고 여러 가지 가족 간에 결합하는 방식도 있고 뭐 신규 할 때 결합하는 방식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전문가랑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길 추천드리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통신하시는 분들하고 하면 될 것 같고, 또 상-, 상담하실 때 결합 할인하는 것도 있는데 이거 말고 속도에 대한 것도 있어요. 영업하는 곳의 통신 속도는 중요하긴 합니다. 중요한데 일반 가정집에서 인터넷이 광케이블로 들어가가지고 보통 일 기가 뭐 이렇게 속도를 나는 요금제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요금제도 오백 메가 이런 걸로 낮추면 기본 요금 확 떨어져요. 근데 오백 메가 직접 써보세요. 그렇게 막 안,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슨 뭐 제가 일할 때 와이파이 잡아갖고 일할 때 진짜 급하게 주식이나 뭐 이런 거 창 뭐 영 점 몇 초 차이에 그 말도 안 되는 거긴 한데 그런 걸로 인해서 크게 요금이, 아니, 크게 내가 재정적으로 부담스러워지는 상황이 발생한다라고 하면 뭐 빠른 인터넷을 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는 한 오백 메가 정도 속도로 하면 기본 요금 확 떨어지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다가 아, 이거 너무 느려서 불편해서 안 되겠다 싶으면 그때 요금제를 조금, 어, 기가 단위 요금제로 올리는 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요거 두 가지만 해도 저 같은 경우에 전기요금 아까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거기다 통신요금 뭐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달에 뭐 한 이십만 원 이상을 저는 지금 절감을 이번 달부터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작에 이렇게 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저 같은, 저, 저같이 이렇게 무식하게 알아보지도 않고 이렇게 그냥 쭉 그냥 지내온 사람들이 없겠지만 없길 바라는 <laughs> 마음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집을 제가 지금 집을 갖고 계신 분이 집을 사용할 때 보통 주택을 쓰시는 분들은 주택용 삼 킬로미터가 기본이거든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삼 킬로미터 아니면 사 킬로미터, 뭐 오피스텔 뭐 그런 건 이제 전체적으로 다 동일하게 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지만 개별로 단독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전기는 확인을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통신도 가족 할인 아니면 뭐 지역 할인 아니면 건물마다의 하-, 묶음 할인 아니면 속도를 낮춰서 하는 할인 이런 것들을 한번 꼭 고려하셔가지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사실은 돈이 흘러가는 곳을 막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고정되는 지출을 줄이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으로 전기요금, 통신요금을 말씀, 오늘은 말씀드려봤습니다. 자기 집의 전기요금, 통신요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어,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